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잠언 31장 10절부터 31절 끝절까지고요. 오늘이 잠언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약 두 달에 걸쳐서 잠언의 말씀을 공부했는데요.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잠언을 통해서 주신 지혜대로 살아서 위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아래로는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또 행복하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에 상고할 주제는 현숙한 여인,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에 대한 말씀입니다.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은 어떻게 사는 것인가? 그리고 그들의 결과는 무엇인가? 오늘도 우리가 지혜로운 여인, 현숙한 여인의 삶을 통해서 지혜롭고 명철한 크리스찬의 삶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31장 11절 이하에서는요, 현숙한 여인의 가치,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은 사람들에게 혹은 가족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지를 가르쳐줍니다. 11절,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다. 현숙한 여인의 남편은 그 여인의 아내를 믿습니다. 그래서 참 자유롭게 소신껏 산업을 함으로써 산업이 오늘날로 말하면 사업이 날마다 번창하다, 그 말이죠. 12절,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남편에게 선을 행함으로 남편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친다, 그런 말씀이고요. 21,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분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31장 22절입니다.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23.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28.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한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종합하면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은 남편과 그리고 자녀들, 가족들을 위해서 많은 좋은 영향을 끼침으로 그들이 사회에 나가서 선한 사회인으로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23절에도 보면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다. 그런 말씀이 있죠.
현숙한 여인, 지혜로운 여인은 남편으로 하여금 사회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게 한다. 지도자가 되도록 그렇게 내조를 한다. 그런 의미죠. 31장 13절에서 20절 가운데서는요. 그러면 현숙한 여인의 생활은 어떠한 것인가? 현숙한 여인의 삶의 모습을 아주 세밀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3절입니다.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부지런한 삶이죠. 14절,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이것도 부지런함이죠. 근면함이죠. 15절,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난다. 이 말씀도 부지런한 거죠. 16절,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이것도 부지런입니다. 17절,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18절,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이것도 역시 부지런이죠. 19절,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20절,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20절 말씀은 가난한 자들, 사회적 약자를 돌본다. 여러분, 우리가 13절에서 20절을 종합해 보면 현숙한 여인의 생활은 한마디로 말해서 공통점이 부지런하다는 거죠. 근면하다는 거죠. 자신의 일을 열심히 부지런하게 하는 여인입니다. 그리고 20절의 말씀처럼 나가서는 많은 사회적 약자들에게 돌보는 마음, 긍휼을 베푸는 마음이 있다. 그런 겁니다. 31장 30절 31절에서는요. 현숙한 여인의 결과에 대해서 가르쳐줍니다. 30절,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했던 모든 현숙한 여인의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열심 내고 아무리 부지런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건 현숙한 여인이 아니겠죠. 31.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30절에도 칭찬을 받을 것이다. 31절에도 칭찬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현숙한 여인은 이와 같이 남편과 가족들을 성공시키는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신앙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역할을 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휼을 베푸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가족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칭찬을 듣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에 대한 말씀인데요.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이 되면 바로 이와 같이 가족들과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본인 자신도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크리스찬들은 이와 같이 지혜롭고 명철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삶으로, 그리고 열심히 부지런하게 경건하게 삶으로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되고요. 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까지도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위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아래로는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그것이 우리 인생의 삶의 근본적인 목표죠. 목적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혜로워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믿는 자가 믿지 않는 자보다 더 지혜롭고 의로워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고 날마다 쉬지 않는 기도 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지혜롭고 슬기롭게 살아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복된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도 현숙한 여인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지혜로운 삶을 통해서 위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아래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